안녕하십니까, 돈담화아카데미 차대웅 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일목균형표 다섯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인데요. 구름대 실제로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일목균형표 배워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메타트레이더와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1계약 기준 130만원, 최소 증거금 13,000원부터 나스닥 지수 매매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고객센터 혹은 해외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 일목균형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목균형표 실전 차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차트에 일목균형표 구름대를 딱 설정하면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옵니다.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쉬워요. 눈에 그냥 보이잖아요. 그죠? 여기서 눈에 보이는데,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어떤 맥점을 찾아볼 겁니다. 뭐냐면 구름대를 돌파하는 구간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어디가 될까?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여러분들 잘 안 보이죠? 잘 안 보이, 작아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여기도 그렇고, 그죠? 여기도 그렇고 있는데, 이제 여기를 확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를 확대해 볼 건데, 자, 이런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차트가 이렇게 밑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쑥 올라오는 자리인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처음 진입하는 구간, 요런 구간, 요 안에, 구름대 안에 갇혀있는 구간에서 베팅을 해야 된다라고 했죠. 아니죠. 그죠? 여기 있을 때는 뭐다? 관망이다. 여기 있을 때 들어가면 안 된다. 여기 있을 때 들어오면 들어왔다 나가고 들어왔다 나가고 계속 그럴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확실하게 딱 돌파하는 요 자리, 상승 베팅의 맥점이다. 자, 요 자리에서 딱 상승 베팅 했더니 이만큼이나 올라가서 봤더니 포착 구간이 18,510포인트고 고점 구간이 22,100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포착 후에 3,590포인트가 상승했어요. 얼마입니까? 두 배 하면 7만 불, 그죠? 1,000달러 대 7만 불이면 70배의 수익이 난 거죠, 그죠? 여기서 여기까지 들고 있었다면 70배의 수익이 났지만 여기 끝까지 다 먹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근데 중간중간 잘라 먹었어도 10배, 20배, 30배는 여러분들이 쉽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매매 기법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를 잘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요 돌파하는 자리 정확하게 찾아서 여러분들이 베팅을 한다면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 이번에는 또 반대로 좀 이탈하는 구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디가 이탈됐을까? 바로 여기가 이탈됐네. 그래서 여기 잘 안 보이니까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니까 쭉 내려왔어요. 그죠? 쭉 내려오는 구간인데, 자, 여기 들어왔다. 여기서 베팅해야 되겠다. 맞아요? 안 되죠. 그죠? 안 됩니다. 자, 여기 들어왔을 때 구름대에 갇혀있을 때는 절대 베팅을 하는 게 아니라 관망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와서 딱 이탈됐습니다. 이탈될 때도 안 돼. 이탈되고 그 다음날 딱 봤더니 밑에서 안 올라오고 버티고 있잖아요. 그죠? 이 구간, 이탈되고 밑에서 노는 구간, 이 확실하게 이탈되는 구간, 이 자리를 확인해서 여기 세 개 중에 하나를 하락 베팅 구간으로 삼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못 올라타잖아. 그죠? 여기 완벽하게 이탈됐다라고 확인하고 여기서 바로 하락 베팅의 맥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구간에 보니까 여기 쭉 이후에 쭉 급락이 나왔죠. 그죠? 급락이 쭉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확인해 보니 포착 구간이 2350포인트, 그죠? 저점 구간이 16,650포인트입니다. 그래서 포착구에 3,700포인트가 하락을 했어요. 제가 사용한 해외증권사는 뭡니까? 나스닥 1포인트당 20달러가 움직인다고 했죠. 그러면 74,000불 정도 되는 거죠? 74,000달러. 74배, 그죠? 74배 정도의 수익이 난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들고 있었다면. 근데 뭐 들고 계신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서 여기서 잠깐 짧게 먹었어도 10배, 20배, 30배는 금방 먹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이런 자리만 잘 잡으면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법을 공부하고 보조지표를 정확하게 바르게 알고 정확한 맥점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 일목균형표의 구름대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번 시간 총 5번으로 나눠서 일목균형표에 대한 이해를 배우고, 그 다음에 전환선과 기준선 매매법, 구름대 매매법을 배웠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난 이게 맞다 저거 맞다 이걸 확인해서 공부를 해서 여러분들 걸로 만들면 여러분들은 누구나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난 이게 두 개를 짬뽕해서 같이 보고 싶다. 그래도 돼요. 그래서 두 개를 짬뽕해서 보셔도 되고, 하나씩만 보셔도 되고, 다른 제가 찍어놓은 그 보조지표 영상을 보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수익이 납니다. 여러분들 꼭 공부 열심히 하시고, 오늘부로 이제 보조지표는 막을 내렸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이런 부분 보조지표에 대한 개념 말고 기법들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또 더 재밌고 흥미로운 시간이 진행될 거니까 꼭 놓치지 말고 다음 시간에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